예, 형들 CM 아지트 좀 같이 볼게요. 일단은 CM 아지트 좀 나온 거 좀 2시간 전에 나왔네요. 오케이, CM 아지트 6월 3주차 고대섬 시즌8. 이런 거는 뭐 의미 없고, 보스 코스트로 완전체 추가, 에르위나 라울 안 나오는 것들이 나오고, 뭐야, 상급 체력 회복제 자동 사용 지원. 완전히 이제는 그냥 완전히 자동 게임이네. 그럼 그냥 이제는 그냥 템컬렉 좋은 아이디 하나 사면은 물약 빨 것도 없이 그냥 완전 모든 스킬 딱 그냥 자동에다가 그냥 완전 자동 사냥 게임이네. <laughs> 오케이요. 뭐 좋습니다. 어차피 뭐 pay to win 게임이 뭐 돈으로 다 이기는 거지 뭐 의미도 없지. 아이템 상세 정보창 개선. 아이템 상세 정보창의 컬렉션과 혈맹 의뢰 등록을 위해 필요한 강화 레벨이 표시되어 개선되었습니다. 뭐 이거는 뭐 컬렉 한 번에 뭐 몇 필요하나 이런 거 뭐 보여준다는 것 같고, 학살자 페널티 강화. 학살자의 페널티 강화하라는 거는 이제 막피 조진다는 거겠죠. 학살자 상태일 때 사망 복구 시 아데나를 이용한 경험치 아이템 복구를 이용할 수 없습니다. 학살자는 이제 조지면은 죽으면은 아데나 복구가 안 된다. 학살자 상태일 때 내 홀드에서 30%, 스킬 저항 마이너스 80. 이 추가네? 기본 학살자는 그대로 유지가 되고, 그 다음에 스턴 내성이랑 스킬 저항이 80이 또 떨어지는 거네. 클래스 변경권 이거는 이미 주는 거고, 쿠스톨, 오케이, 신비한 결정체, 마몬의 안매상, 패키지 안내, 대천사의 모래시계 클래스 아가시존 패키지, 대천사의 모래시계. 아데나로 복구하면은 복구가 3.5%밖에 안 돼요. 5%가 복구인데 아데나로 복구하면은 그 경험치가 다 복구가 안 돼. 그래서 안 좋아. 모래시계 40개, 최상급 3개, 고급 3개, 퓨어렉스 10개, 보너스 코인 150개, 3개씩. 스텝 3이네요. 4개 하면은. 이것도 1500으로 나오겠나?
40개인 거 보니까 모르겠다. 1500으로 나올라나? 근데 스텝 있는 거 보니까 마지막에 100 아데나네. 이러면 2000원 나오겠네. 왜냐면 이번에 빨 때는 마지막에 1000다이아를 넣어가지고 빨아먹었거든. 대천사의 모래시계 상자 70개. 아, 여기도 500개 빠네. 스텝 3에서. 야, 이거는 다 사야겠다. 70개면 많긴 많다. 대천사의 모래시계 패키지. 이건 뭐 이제는 다 데일리로 좀 많이 팔아먹으려고 하다. 이것도 그렇고 데일리 그 다음 또 나오네. 주말 한정 제작으로 팔아먹고. NPC 상점에서 아이템 구매 시 계산기 버튼을 통해 수량 입력이 가능하도록 개선되었습니다. 아, 나 그거 언제 나오냐 이거? 그거 이제는 나와야 되거든? 내가 봐서는 이제 저번에 리니지 이거 공식 방송 때 거래소에 흥정 기능 넣어준다 했거든, 형들. 흥정 기능을 언제 넣어주는 거야, 흥정 기능? 흥정 이제 나와야 돼. 존나 안 나오네. 한 2년 기다려야 나오겠네. 꼬라지 보니까. 대상 탐색 기능 개선됩니다. 기존에는 평타 공격 시에 자동으로 탐색된 대상의 캐릭터인 경우 한 번 더 평타 시도 시 공격. 평타 공격 시 자동으로 탐색된 대상 무관하게 바로 공격. 일반 캐릭터 항목이 추가되었습니다. 야, 일반 캐릭터도 추가되네. 대상 탐색에. 아이템 획득 시도 시 몬스터를 우회하여 이동하는 기능이 추가됩니다. 창 클래스의 MP 소모량이 조정됩니다. 창에 씨발 뭐 아무도 안 하는데 무슨 뭐 조정하면 뭐하냐. 업데이트가 그냥 좆도 없구만. 그냥 좆도 없어. 일단은 빨리 나와야 되는 건 거래소 흥정 기능이 나와야 되고요. 왜냐면은 지금 이거 뭐, 이거 흥정 기능 나와가지고 예를 들어가지고 이게 나이아로프가 지금 5만원에도 안 팔리잖아. 5만 2천에도 안 팔리잖아요. 방삼작인데. 그러면 내가 이거 사고 싶어. 나는 52,000원, 이거 뭐 한 48,000이면 살 거야. 48,000 입력해가지고 흥정 기능 넣어가지고 이렇게 딱 48,000원에 덜어놔. 내가 판매자야. 딱 흥정 기능이 들어왔습니다 해. 여기 흥정으로 딱 눌러가지고 내가 올린 거 나이아로프에 누가 48,000원에 사겠다 돼 있어. 그러면은 파는 기능 있어야 돼 이제는. 그래야지 빨리 정리도 되고. 지들이 내놓는다 해놓고 왜 안 내놓는 거야. 빨리 내놔야 될 거 아니야. 그게 빨리 나왔으면 좋겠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내일 TJ 클래스가 나오는데 중복 있는 사람들은 3번 됩니다.
중복 있는 사람들은 3번 되는데, 일단은 요거 클래스로 한번 하고 신화도전 한번 하고, 두 번째로 중복 결치면은 또 한 번 하겠죠. 중복이 있으니까 원래 있던 거에다가 원래 있던 거 해가지고 또 한 번 하고, 또 전설이 나왔어.
모든 것은 혼돈에서 시작되었지.
그러면은 클래스 변경권이 내일 주니까 변경권으로다가 한 번 더 똑같은 걸로 변경해가지고, 대신에 장판에 포기하던 거 해야지.
모든 것은
제가 손을 붙잡아 드릴게요.
장판에 포기해가지고 신화도전 하는 거지.
출전할 시간이다.
이렇게 3번까지는 될 것 같은데, 뭐 장판 하나 없으나 마나 똑같아요. 예, 저라면은 도전합니다. 예를 들어가지고 아이디를 정리하실 때 지금 내 거 같은 경우는 4, 8, 12, 16, 20,
승리는
I'm number.
23전설이잖아.
제가 손을 붙잡아 드릴게요.
23전설이나 22전설이나 똑같아. 장판에 포기하고 신화도전해. 23전설이나 22전설이나 똑같아요. 가격에 줘도 의미 없어. 이게 만약에 풀이면은 뭐 모르겠는데, 전설 풀이면은
모두를 위해 쓸
아덴을 위해, 아덴을 위한 가장 올바른 선택을 할 것이다.
모르겠는데, 어차피 23전설, 22전설 똑같아. 예, 큰 의미 없습니다. 예, 3번 도전하세요. 그게 맞아. 전템은 나처럼 바로 팔아. 그리고 더 좆되기 전에. 그래도 두 개, <laughs> 하나 팔렸어. 아무튼 내일 TJ 성공하시길 바라겠고, 만약에 맡겨주실 거면은 리니지2M 전 서버 모든 BJ 통틀어가지고 아무도 상대할 수 없는 금손 뽑아드리겠습니다. 오케이. 모든 신화와 모든 불칸까지 뽑아본, 2.5% 불칸까지 뚫어본 본캐, 자기 본캐를, 예, 이렇게 여기까지 말씀드릴게요. 오케이. 내일 일단은 깔끔하게 클래스 도전해서 신화 뜨면은, 만약에 에레위나가 뜬다 내일, 제가 에레위나 2마리거든요. 내일 에레위나가 또 하나 뜨면은 하나는 불칸으로 바꿀게. 아, 라울로 바꿀게요.
국가가 안정되어야 평화가 있는 법이요.
하나는 라울로 바꿀게.
빛의 길을 열었으니
그게 맞거든.
국가가 안정되어야 평화가 있는 법이요.
하나는 라울로 바꾸고, 만약에 안 뜨면은 전설이 나올 거 아니야. 일단은 불칸 도전합니다.
모든 것은 혼돈에서 시작되었지.
예, 일단 불칸 도전 한번 해요.
빛의 길을 열었으니 계승자들이여 제 뒤를 따르십시오.
불칸 도전 해보고 불칸이 뜨면은 좋은 거고, 만약에 불칸이 안 뜬다 그러면은 이제 그때 이 한 마리를 라울로 바꿀지 말지 고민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은데,
국가가 안정되어 국가가 안정 국가가 안정되어야 평화가 있는 법이요.
라울 장판을 깔지, 라울 장판을 깔지 아니면은 데미지 블록 5%, 상태 상대성 5%, 절대 명중률 2%, 데미지 증폭 5%, 데미지 reduction 무시 5, 플러스 5, 근거리 면역 2%에다가 원거리 면역 2%, 마법 면역 2% 요렇게 했는데, 초월하면은 이것도 있고, 한번 고민을 좀 해봐야 되긴 해봐야 될 것 같네. 초월된 거를 바꿀 수 없게 나왔다고? 아닌데 다 초월까지 감안해가지고 바꿔줬어요. 지금까지. 초월 신화 클래스는 변경 대상에서 제외됩니다. 왜? 아, 불칸을 엘카디아로 안 바꿔준다고? 아, 라울이나 에르위나는 상관없고. 아, 그럼 왜 안 바꿔주냐? 불칸 두 개 뽑은 사람들 어떡해? 그거 그러면은 불칸 두 개 뽑은 사람들은 확정 짓지 말고 다이아로 바꾸라는 거네. 10만 다이아로. 10만 다이아 들어가죠. 200만원 주고 바꾸란 거네. 그러니까 확정 짓지 말고 바꾸란 거네. 이게 라울이나 에르위나는 상관없어요. 라울이나 에르위나는 상관없고, 그 다음에 불칸을 레카디로 못 바꾸게 한다는 거야. 일부 각성 계보 클래스, 초월 신화 클래스는 변경 대상에서 제외됩니다. 이러잖아. 그래, 라울이랑 에르위나는 서로 존나 바꿔줄 수 있고, 불칸에서 엘카디아랑 엘카디아에서 불칸 이렇게는 못 바꾸게 하는 거야. 나는 어차피 에르위나가 만약에 하나 더 뜨면은 하나는 라울로 바꿔야지. 하나는 라울로 바꾸고. 아, 엘카디아 나왔을 때는 됐었어. 클래스 변경 거래 불가능합니다. 이전 상태 되돌릴 수 없습니다. 이것만 딱 빨간색으로 돼 있네. 초월 신라 클래스는 변경 대상에서 제외됩니다. 오케이, 좋습니다. 예, 내일 한번 고민 좀 해볼게요.